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네, 유튜브 사이비 교주 슈카이브 어쩌나. 네, 제이티비씨에 이어서 KBS, YTN, 연합뉴스티비, CBS, 중앙일보 떴다. 네, 구속각인가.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제이티비씨에서 오 분 이상, 네, 오 분 이상 이자에 대해서 방송을 했습니다. 아, 제가 계속 경고를 했어요. 에, 가지 말아라. 네, 선을 넘지 말아라. 네, 이거 계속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도 경고를 했는데 이자가 멈추지 않은 거죠. 네, 이자가 돈에 정신 나가야 있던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뭐 최근에 오늘이죠, 오늘. 네, 뭐 제이티비씨 기자들을 고소하기 위해서 이 법무법인을, 네, 또 뭐 선임했다, 뭐 변호사를 선임했다, 그리고 뭐 저, 그리고 탈퇴한 피해자들을 또 고소하겠다, 이런 난리를 쳤어요. 네, 그런데 오늘 아주 그냥 제이티비씨가 강한 공격을 한 거죠. 네, 강한 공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자가 아직도 세상 물정을 모르는 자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어, 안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나서는 지금, 네, 바로 케이비에스, 네, 케이비에스에서, 네, 보도를 해버렸습니다. 이게 이제 케이비에스에서도 이제 취재에 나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재림예수라며 후원금 받아 경찰 유튜버 사기 혐의로 에, 수사에 들어갔다. 이 케이비에스에서 보도했죠. 케이비에스. 네, 그리고 제이티비씨에서 종말엔 가족이 서로 죽여 신도 착취에, 네, 세 자녀는 국제학교 펜트하우스에 에, 지박엔. 네, 정말 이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연합뉴스티비도 보도했습니다. 재림 예수 주장하며 돈 가로채, 경찰, 네, 유튜버를 수사한다. 네, 이렇게 나왔죠. 네, 재림 예수라며 돈 가로채, 경찰 유튜버 수사, 와이티엔에서도 지금 보도를 했습니다. 네, 와이티엔. 네, 그리고 이 제이티비씨에서 돈 부질없다, 재림예수, 자녀들 국제학교에 펜트하우스, 네, 이 보도를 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 지금 이 CBS, 네, 씨비에스에서도 경찰 사기 피소, 네, 유튜버 수사, 재림 예수 사칭, 네, 이렇게 보도가 나왔죠. 이 화성 동탄경찰서가 나왔기 때문에 화성 동탄경찰서의 이태욱 서장, 그리고 경기 남부경찰청장이 안 움직일 수가 없는, 예, 그러한 상황으로 이, 가게 된 겁니다. 아, 이거 정말 이 제가 에, 계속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죠. 왜 그럴까요? 경험이 있으니까 나는 근거 없이 얘기를 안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이 허경영 때, 네, 허경영 때하고 아주 유사한 케이스예요. 허경영이도 유튜버 사이비 교주죠. 네, 이자도 유튜버 사이비 교주입니다.
네, 난 재림예수 곧 인류 멸망 돈 가로챈 유튜버 수법 보니, 예, 중앙일보에서 바로 보도를 했습니다. 중앙일보에서. 네, 그러니까 이제 어, 지금 많은 언론들이 지금 보도를 하고 있는, 예, 그러한 상황으로, 예, 가버린 거죠. 네, 그러니까 이자가 이제 뭐 지금 뭐, 뭐 유튜브로 뭐 생방송을 한다 그러면서, 네, 껍죽거리고 있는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은, 아, 이자에 대해서 언론이 일제 보도하고 있습니다. 네, 제이티비씨에서 보도하고요. 네, 그리고 연합뉴스티비, 와이티엔, 네, 연합뉴스에서 이렇게, 예, 보도하고 있는 거죠. 연합뉴스에서도 보도하고 있어요. 연합뉴스티비, 네, 뉴스원, 와이티엔, 예, 연합뉴스, 네, 연합뉴스, 뉴시스, 네, 여기서 이제 계속, 예, 보도를 하고 있는, 예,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자에 대해서 뭐 제이티비씨 기자들을 고소한다. 이자가 뭐 겁도 없는 자예요, 이자가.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 이 기자들이 총체적으로 움직이는 게 이 연합뉴스거든요. 그러니까 연합뉴스가 움직였다 그러면은, 에, 총체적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노컷뉴스, 네, 매일경제, 뭐 케이비에스 광주방송, 또 여기 케이비에스, 네, 케이비에스 움직이고 있죠. 중앙일보, 네, 경기일보까지 움직인 거예요. 경기도 지역이니까. 네, 경기일보, 그리고 화성 동탄경찰서, 경기 남부경찰청, 네, 이게 나오죠, 지금 벌써. 예, 경기 남부경찰청, 예, 화성, 예, 동탄경찰서, 예, 터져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 제이티비씨에서 터지면서, 예, 총체적으로 지금 터지고 있다. 네, 그래서 이자가 오늘도 뭐 라이브 생방송을 하면서, 예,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무슨 법무법인, 뭐 변호사 이 난리를 치고 앉아 있는데 결국에는 그 변호사들, 예, 종교 사기 집단 비호하고 옹호하고 방탄한, 예, 그러한 변호사들도, 예, 철퇴를 맞게 될 것이다. 네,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피해자들을 계속 괴롭히는 그런 행태에 대해서 가중처벌될 것이다. 예, 분명히 말씀드리고, 이거는 이제 우리는 계속 구속을 외칠 거예요. 구속. 오직 목표와 방향은 구속이다. 그래서 허경영이 구속되듯이 이자 반드시 구속시키겠다. 강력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방송, 네, 오늘 이 방송 위해서 노력해 주신, 네, 많은 분들, 뭐 유튜버, 블로거, 예, 뭐 내가 편파적으로 얘기하는 거 없어요, 저는. 네, 그리고 유튜버, 예, 블로거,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피해, 에, 자 여러분들, 그리고 피해 가족 여러분들, 또 나서지는 못했지만 마음으로 응원하신 분들, 또 천원의 기적의 남건태일, 에, 이 선생님께서는 에, 이 정말 어려운 가운데서도 불구하고 백만 원이라는 돈을 에, 보내주신 거죠. 그 은혜를 항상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고, 또 많은 분들이 뭐 적게는 천 원, 삼천 원, 그리고 만 원, 네, 또 어떤 분은 십만 원 이렇게 보내주신 그 정성과 그 감사한 마음에 반드시 우리 사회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 위해서 우리 국제 종교범죄 예방협회 그리고 종교범죄 대책협의회는 강력하게 나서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용기를 내주신 제이티비씨, 네, 제이티비씨 기자분들, 케이비에스, 와이티엔, 연합뉴스티비, 씨비에스, 중앙일보 감사드립니다.